제가 이러한 오메가3를 10년 넘게 꾸준하게 섭취했거든요. 10년 넘게 꾸준하게 오메가3를 먹었을 때 저의 몸의 변화, 효과 어떤 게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제가 오메가3를 십몇 년째 먹고 있거든요. 2011년 그때부터 먹고 있었는데 왜 먹고 있는지, 오메가3를 이렇게 오래 먹었을 때 내 몸의 변화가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어떤 오메가3를 먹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메가3는 먹게 되면은 염증 수치를 일정하게 조절하면서 만성염증을 조절해주고, 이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심혈관계 질환, 난치 질환, 그리고 암까지 예방하는 기본적인 영양제가 바로 오메가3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메가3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것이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는 세포의 막에 있는 오메가3와 6들이 분포할 때 3의 비율이 늘어나면은 세포가 더 유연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세포의 대사가 정상화되고 여러 가지 이로운 물질들과 나쁜 물질이 들어오고 나가는 작용이, 즉 세포의 물성이 좋아진다, 우리 몸의 체질을 개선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작용이 있습니다. 중성지방 대사를 촉진해가지고 실제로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의약품으로 활용될 정도, 약으로 활용된다는 뜻이에요. 고지혈증에 활용할 수가 있는 게 오메가3이고, 네 번째, 포도당 대사의 중간의 역할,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인슐린이 잘 작동되게 해서 혈당 대사에도 도움을 주고 혈행 개선에도 도움을 줘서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도 있고 성인병을 예방한다는 것이죠. 기본적인 다이어트 영양제로도 활용되고 뇌의 신경의 재생을 돕는 BDNF라는 인자를 촉진시켜가지고 건뇌 영양소로도 활용되고 눈 건강에도 좋죠. 눈 혈관과 눈에 있는 각막 구성, 그리고 황반변성 같은 걸 개선시켜주는 눈에 대한 건강상 이점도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을 기반으로 제가 꾸준하게 섭취했을 때 효과를 봤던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거는 뭐 효과를 봤다라기보다는 가장 효과가 있고 연구가 많이 이루어진 영양제를 섭취하고 있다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든든해집니다. 꾸준하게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심적인 부담감이 줄어들고 스트레스가 낮아지는 효과죠. 그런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게 무슨 효과냐, 장난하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대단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로는 눈의 통증과 건조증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눈이 빡빡하고 건조하고 피곤할 때, 충혈될 때, 이럴 때 오메가3 용량을 높이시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보통 하나보다는 두 알, EPA, DHA 합 기준으로 최소 1000에서 많게는 3000, 세 알까지 꾸준하게 먹었을 때 그런 피드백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꾸부정하게 작업도 많이 하고 상담도 많이 하고 이렇게 촬영도 하기 때문에 어깨가 자주 뭉쳐요. 그런데 어깨 통증이 있을 때 오메가3와 마그네슘 함께 자주 먹고 있죠. 그럴 때 어깨 통증이 상당히 부드러워집니다. 예전보다 훨씬 덜해진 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제 고지혈증 수치가 좀 경계에 있었던 적이 있는데 이거 오메가3를 꾸준하게 섭취하면서 수치가 정상 범위로 내려갔습니다. 이건 뭐 운동을 특별히 했다기보다는 패턴이 비슷한 상태에서 오메가3를 추가하고 관리했을 때 그렇게 변화가 있었죠. 물론 이 오메가3 하나만 제가 먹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객관성이 좀 결여될 수 있지만 저는 이러한 작용을 느꼈습니다. 용량을 보통 높였을 때 몸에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걸 체크했던 것이죠. 약들약. 오메가3는 5년, 10년, 20년 동안 저는 먹을 건데 앞으로도 그런 입장에서는 좋은 걸 드셔야 돼요. 좋은 거 드시는 기준 다 아시죠? 첫 번째는 원료사 체크한다. KD파마, 솔루텍스, 폴라리스 유명한 원료사의 오메가3를 섭취하면은 평타는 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디스맨 약사가 검사했던 것도 그렇고 저도 가끔 검사했을 때 튄 경우가 있는데 여름에 해외 직구 오메가3가 산패가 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해외 직구를 하지 않고 국내 거 이런 유명 원료사 거를 구매하시는 게 낫고, 세 번째, 함량이 높은 거, 그리고 한 알당 순도가 높은 걸 고르셔야 돼요. 보통 순도는 70에서 80%, 함량은 한 알당 800에서 1000mg 정도, 그런 게 고스펙 오메가3입니다. 그리고 포장 상태가 좋은 걸 고르시고 가격도 체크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관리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순도와 원료사를 꼭 보는 거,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메가3는 단기간 섭취해가지고 몸에 극적인 변화를 주긴 어렵습니다. 오메가3를 고용량을 섭취했는데 갑자기 어딘가 좋아지죠. 통증이 없어지거나 혈액순환이 잘 되거나 몸이 뭐 따뜻해지거나 이런 거는 몸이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에 해당돼요. 그런 분들은 건강관리를 꼭 해야 됩니다. 오메가3를 드시면서 식습관 교정하고 운동하고 체중 감량하고 좋은 걸 하셔야 된다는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 젊은 분들이나 건강하신 분들은 오메가3를 먹는다고 해서 빠르게 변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들어가서 꾸준하게 우리 몸에서 이로운 작용을 보여준다라는 믿음을 갖고 꾸준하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오메가3를 10년 넘게 섭취하면서 느꼈던 몸의 변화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